이천이십오 년 오월도 다가고 벌써 유월달이 돼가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생각보다 녹록치 않습니다. 상당히 지금 불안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쪽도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서울 같은데 일부 집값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지방은 반대로 몇 군데 빼놓고는 미분양도 많고 또 상당히 지금 부동산 시장 자체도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건설사들도 지금 부도가 벌써 오래 들어와서 거의 열 군데 이상 부도가 났고요. 그리고 또, 어, 잘 아시겠지만 이 경제 성장률도 지금 현재 상당히 지금 저조해서 마이너스로 일 분기 나왔어요. 이게 이십오 년 우리 대한민국이 저는 굉장히 작년부터 이십오 년 좀 안 좋고 불안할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언서를 보면 이십오 년 통일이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물론 저는 앞으로 한 십 년 정도를 바라보고 있어서 올해 뭐 통일이 된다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실제로 과거 예언서들 보면 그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부분하고 또 이 중공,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상당히 부동산을 많이 지금 보유를 했어요. 이것 또한 지금 심각한 상황이어서 그러한 부분도 오늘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공이 생각보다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일단은 중공의 최고 권력자인 시진핑이가 지금 권력을 거의 다 빼앗겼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 장유샤를 비롯해서 후진타오 세력들이 지금 권력을 장악했다. 그리고 팔월 달에 사정전회에서 쫓겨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게 나오기 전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이십칠 년, 이 삼 년 동안 시진핑이가 버티지 못한다, 사망을 한다라든지 물리적으로 쫓겨난다라든지 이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현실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굉장히 중차대한 시기인데 지금 이재명 같은 경우는 뭐 여기저기 중공이든 대만이든 쉐쉐하면 되지 뭘 그렇게 따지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난리가 난 적이 있잖아요. 그런 측면으로 본다고 하면 이재명의 스탠스는 일단 친중, 반미 이런 쪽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지금 중공과 무역전쟁을 하고 관세전쟁을 벌이면서 중공을 무너뜨리고 시진핑을 쫓아내려고 또 러시아 푸틴을 어떻게든 쫓아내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가장 강력한 연결고리인 한미동맹이 무력화된다고 하면 미국에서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 많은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정치적, 경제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우리나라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책을 많이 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우리 국민들이 힘들어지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수순인데, 그런데 상황이 지금 녹록치 않고요. 일단 올해 성장률도 잘못하다간 마이너스로 갈 수도 있다. 한국은행에서는 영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데 이것은 어, 영 점 몇 퍼센트는 성장한다 볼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는 가야 되는 건데 일단 상황이 정말 심각하게 돌아가서 안타깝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공을 보면 중국의 많은 예언서 중에서 왼쪽은 추배도라고 하고요. 오른쪽은 철판도인데 이 추배도나 철판도 예언서를 보면 이제 중국의 운명이 거의 다 끝나가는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예언서뿐만 아니라 이 중공의 역사를 보면 한 왕조가 평균 칠십 년에서 팔십 년 정도 갔습니다. 물론 뭐 한나라 아니면 당나라, 청나라, 명나라 이런 데는 이백오십 년에서 거의 뭐 삼백 년 가까이 간 왕조도 있습니다만 중공에는 엄청난 왕조들이 있었죠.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런 예언서에서 보면 이제 시진핑이가 죽던지 실각하던지 그렇게 되고 중공 자체도 중국 공산당이죠. 그래서 붕괴가 되어가는 수순으로 지금 여러 가지 예언서들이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 지금 중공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무슨 소리냐, 중공이 작년에 오 퍼센트 넘게 성장을 했고 그리고 무역수지도 지금 엄청나고 잘 나가고 있는데 뭔 헛소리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이 있어요. 뭐 그런 분들은 또 그것만 보기 때문에, 사람이 그렇잖아요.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에 그런데 물론 수치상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서서히 내면적으로 하나 둘씩 이렇게 기초가 붕괴되어 가고 있어요. 겉으로 보여지는 거하고 건물이 멀쩡해도 속이 금이 가가지고 어느 한순간에 확 무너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임계점인데 지금 임계치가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나라한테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측면으로 본다고 하면 우리 대한민국도 힘든 시기가 앞으로 상당 시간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많은 예언서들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한반도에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 이후에 한반도가 통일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일본의 칠월달, 팔월달 뭐 쓰나미가 일어나던 지진이 일어나던 아니면 화산 폭발이 일어나던 그 이후에 상당한 일본도 뭐 경제적으로 아니면 음, 자연학적으로 봤을 때 일본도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많죠. 물론 이거는 하반기 이야기인데 어쨌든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우리나라도 일본에 문제가 생기면 상당한 영향을 미치겠죠. 가까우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전쟁이 일어난다, 통일이 된다 이런 예언들도 있는데 일단 저도 뭐 그런 것을 몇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일단 상황은 상당히 좀 녹록지 않고 이상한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그렇게 저는 뭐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만 상황이 녹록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통일시대에 대비해서 어, 안정적이고 정말 국제감각도 있고 미국과 한미동맹도 강화시키고 이런 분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 통일시대를 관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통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또 통일이 되면 세금도 많이 나갈 것인데, 그리고 북한 애들하고 어떻게 융화가 돼서 살 것이냐, 여러 가지 걱정거리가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충분히 저도 그런 부분 이해가 갑니다. 모든 게 다 긍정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그래도 통일이 되면 긍정적인 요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 또 기회 있을 때 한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긍정적인 부분이 있든 부정적인 부분이 있든 기운의 흐름상 지금 봤을 때 점점점 통일의 시기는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친중 세력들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지금 홍콩처럼 이러다가는 서서히 서서히 우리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국가로 가든지 홍콩처럼 되든지 나라를 빼앗기든지 그렇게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사십팔 년, 사십오 년 해방된 것까지 따지면 벌써 지금 팔십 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육이오 전쟁 이후에는 지금 크게 뭐 전쟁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국민들한테 뭐 정말 아이엠에프 때 쇼킹하긴 했지만, 어, 크게 문제된 게 없었습니다. 커다란 뭐 자연재해도 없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민들 자체가 굉장히 해이해지고 나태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요즘 같은 세상에 무슨 이념을 따지느냐, 뭐 별의별 소리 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나라가 망하는 징조입니다. 지금 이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우리나라 간첩들이 지금 득실득을하고 또 친중 간첩들, 친중파도 일종의 간첩이에요. 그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라든지 정치계, 예술, 문화계, 일부 기업, 특히 언론계라든지 정치, 예술, 문화계 이런 데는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중공에 장악됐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런데다가 지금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집이라든지 부동산, 뭐 특히 이제 집이죠. 주택이니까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중공 사람들이 지금 보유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 하나하나 야금야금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을 다 중국 손아귀로 넘어가게 만들고 토지도 또 굉장히 많아요. 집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상가 이런 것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나의 주인, 월세 사는 사람들, 임대, 임차인들이죠. 이런 사람들 보면 주인이 다 이제 중국인이에요. 그러면 이자들이 한국 사람을 이제 완전히 어떻게 보면 종처럼 생각하고 또 임대료 마음대로 올리고 또 주택가격이 올라가면 잽싸게 팔아서 수익 챙겨버리고, 그런데다가 지금 우리나라는 중공에서 부동산을 소유하거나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상호주의 원칙 이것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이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중국 사람들 화교들한테 돌아가는 혜택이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의료보험 혜택서부터 대학생들 뭐 학비 자금이라든지 또 출산하면 뭐 하고 셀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이 지금 오히려 국내 우리나라 사람을 역차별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누가 전-, 정책적으로 만들었어요? 지금 문재인 정부, 또 노무현 그때부터 노무현 대통령 할 때 이때부터 조선족도를 엄청나게 받아들이고 그랬었는데 지금 문재인 때는 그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더욱더 이게 황당무계한 정책으로 변할 수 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국민들이야 중공한테 안 넘어갔겠지만 언론, 정치인, 사법부 이쪽엔 중국 사람들한테 넘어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면 간첩이자 역적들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자체에서 자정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시진핑이가 뭐 죽던지 퇴출되고 또 중공 자체에서 내전이 발생을 하던지 분열이 돼서 갈라져야 됩니다. 시진핑만 쫓겨난다고 될 일이 아니고 시진핑이 쫓겨난 이후에 중공이 분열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한테 유리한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놓고 보면 사실은 우리나라도 위태위태하고 중공은 중공대로 북한은 북한대로 지금 참 안타깝지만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강력한 사람이 나오고 정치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나와서 이런 부분을 국민들을 안심시켜야 되는데 이 상황이 저는 참 걱정이 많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겠지만 일단 이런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십오 년 우리나라의 운기가 그다지 좋지 않고 하반기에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닥칠 수 있다. 그래서 걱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간다고 하면 북한이 만약에 붕괴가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과거에 이 중국 놈들이 지금 북한을 전, 점령하는 계획을 세웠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 대한민국하고 미국 또 중공, 러시아 이렇게 네 개 나라가 찢어 발겨서 북한을 접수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었는데 실제로 이런 것들이 황당무계한 게 현실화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엄청난 어마어마한 일들이 발생할 건데 아무튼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또 저력 있는 국가고 저력 있는 민족이니까 정말 훌륭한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이 대한민국을 구원하고 남북 통일이 돼서 전 세계 탑 파이브에 안에 들어가는 강력한 국가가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